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유다서입니다. 먼저 유다서의 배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헬라어 성경의 제목은 이우다이며 유다가 쓴 서신입니다. 기록 연도는 기원 후 육십사 년경으로 추정되며 어느 장소에서 쓰여졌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학자들 간에는 유다서의 기록 시기를 칠십 년대 이후로 보며 아주 후대에 쓰여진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수신자는 팔레스타인에 있는 유대인 기독교입니다. 다음은 유다서의 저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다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동생이자 야고보와 형제인 유다입니다. 그럼 본서를 쓴 유다는 어떤 인물일까요? 신약 성경에는 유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다섯 명 등장합니다. 본서를 기록한 유다는 예루살렘 모교회의 기둥 같은 지도자인 야고보와 형제입니다. 형제 야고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 생전에는 예수님을 배척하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믿고 따르게 되었으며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에 참여해서 오순절 성령 강림을 체험했습니다. 다음은 유다서의 기록 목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초대교회의 가장 골칫거리는 이단으로서 특히 영지주의와 계속되는 거짓 교사들의 악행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끝까지 이단을 대적하고 싸워 이기라고 격려하며 성도들에게 권면해야 할 문제가 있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다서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유다서는 한 장으로 된 짧은 성경으로서 이십오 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단 경계에 대한 교훈과 환란을 앞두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지침이 전체의 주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유다서의 핵심어는 싸움과 불경건함입니다. 성도들로 하여금 악한 대적, 특히 이단들과 끝까지 싸워 이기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유다는 경건하지 않은 모든 자들은 분명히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확신하며 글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다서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유다서는 성경을 인용할 때 헬라어 구약 성경 대신에 히브리어 성경을 인용하고 성서 해석 방법이나 유대교의 묵시문학적 관점, 그리고 유대교의 구약 성경 외경에 대하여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유다서에서는 특히 육체와 관련된 도덕 무용론에 가까운 방탕 영지주의적 요소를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방탕주의적 영지주의자들은 이원론의 사고를 가진 사람으로서 그들은 유일신 하나님을 부정하고 천상의 세계에 여러 신들의 계층이 있다고 여겼습니다. 유다서는 한 분이신 하나님을 유독 강조합니다. 그것은 이단자들이 여러 주와 여러 신을 주장하고 하나님의 유일성을 의심한다는 것을 암시한 것입니다.
영지주의에서는 인간을 영적, 세상적, 육적의 세 그룹으로 나눕니다. 그들 자신은 신비체험과 환상으로 천사들보다 우월하다고 주장하며 따라서 천사들보다 우월하고 모든 육체를 초월하였으므로 육으로 행하는 일들에 무관심하고 또한 그것들은 그들의 구원과는 아무 상관도 없다고 여겼습니다. 그 결과 부도덕한 정욕과 색욕으로 살았습니다. 유다서는 이단자에게 기독교 진리를 천명하는 신학적 논술이라기보다는 교인들이 신앙과 생활을 바로 지키도록 권면하는 편지로 읽어야 합니다. 유다서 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내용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의 내용과 비슷합니다. 베드로후서나 유다서 둘 다 동일한 용어를 사용해서 거짓 교사들의 주장에 반박하는 것으로 볼 때 유다서 역시 이단에 대한 염려로 쓴 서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유다서에는 구약 성경의 내용들이 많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구약을 많이 인용하는 것은 이단이 구약과 구약의 하나님을 무시하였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집트, 소돔과 고모라, 천사장 미가엘, 모세, 가인, 발람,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등장합니다. 정경으로 채택되지 않은 에녹서의 이야기까지 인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다서는 이단과 정통, 선택받은 이와 악한 자들을 구분하여 정통 신앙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려는 것을 강조합니다. 구약시대에 심판받은 세 가지 예증을 화 있을진저로 표현하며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단에 대한 다섯 가지 은유를 표현한 것입니다. 너희 애찬의 암초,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 자기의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 흑암에 유리하는 별들이 다섯 가지 은유입니다. 유다서는 에녹서 일 장 구 절을 인용합니다. 에녹은 아담의 칠대손이고 하나님께서 수만의 거룩한 자들과 함께 보좌에 앉아서 심판하실 것을 미리 예언합니다. 유다서는 에녹서가 성경과 같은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인정하고 인용한 것 같습니다. 에녹서에 대한 언급으로 인해 유다서가 성경 정경에 들어오는데 크게 장애가 되어 베드로 후서에서는 유다서를 참조하지만 묵시문학에 대한 언급은 모두 다 생략하였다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유다서와 베드로 후서는 둘 다 외경 자료를 사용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유다서는 이단을 배격함에 있어 구약 성경의 외경을 사용합니다. 학자들은 유다서에 나타나는 이단이 목회서신에 나타나는 이단과 비슷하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유다서에서는 에녹서와 모세의 승천기를 인용하고 목회서신인 디모데후서 삼 장 팔 절은 얀네와 얌브레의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유다서는 신구약 중간사의 유대교의 묵시문학을 많이 사용하며 직접 인용한다는 점에서 신약 성경에서 유일한 성경입니다. 또한 유다서에서는 교회나 교회의 직분에 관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유다서는 문장 표현 방식에 있어서 세 개씩 나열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리스도의 종, 형제, 유다, 긍휼, 평강, 사랑, 그리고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 등의 내용이 세 개씩 나열되어 있습니다. 유다서는 비기독교적인 이단과 비인격적 불경건에 대하여 독자가 어떠한 신앙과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를 권면합니다. 이처럼 한 장으로 된 짧은 성경에 많은 권면을 몇 구절로 요령 있게 피력한 것은 다른 성경에서 찾아보기 힘듦을 알 수 있습니다. 학자들은 유다서가 그 크기에 비하여 중요성이 지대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유다서는 신약시대 말기에 교회의 형편을 보여주는 역사적 조명에 있어서 아주 절대적 공헌을 했다고 평합니다. 또한 유대교의 묵시문학 책들이 초대교회에서 얼마나 애독되었는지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단이 교회의 위협과 도전이 될 때에 교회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귀중한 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유다서는 이단의 정체와 그들의 종국을 보여주고 어떻게 바른 신앙을 지켜 구원을 완성시키느냐고 가르치는 점에서 지대한 공헌을 한 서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세에 반드시 심판이 있으니 하루하루의 삶을 경건하게 살라고 합니다. 거룩한 믿음 위에 서서 어떤 이단이 와도 이겨내고 어떤 환난도 기쁘게 받아들이면 하늘의 상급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며 유다서는 막을 내립니다.